이번 시간은 실학에 대한 이해를 가져보는 시간입니다. 실학하게 되면 떠오르는 인물이 한 분 계시죠? 바로 정약용 선생님이신데요. 실학은 조선 후기 때 이제 활성화됐던 학문입니다. 중심인물은 정약용 선생님 외에 유형원, 그 다음에 이 같은 인물들이 있고요. 이 실학은 크게 농업 중심 개혁론자와 상공업 중심 개혁론자로 나눠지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북학파는 상공업 중심 개혁론자입니다. 그리고 뭐 유형원과 정약용 같은 이제 분들은 농업 중심 개혁론자인데요. 일단 농업 중심 개혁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그 유형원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균전론을 주장하셨습니다. 균전, 균등하게 밭을 나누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겠죠. 국가가 모든 농민에게 균등하게 토지를 배분하자라는, 어떻게 보면 그 당시로서는 파격적이고 아주 위험했던, 지금도 좀 위험하지만 위험했던 그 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맞는 말씀이세요. 두 번째, 정약용의 여전론. 여전론은 뭐냐면 농민에게만 토지의 점유권과 경작권을 부여하자. 아주 훌륭한 정책입니다. 사실 땅은 소유하고 있지만 이제 소작을 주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소작을 주면 문제가 생기죠. 사실 여러분 농사 안 지어봤죠? 저는 모내기 딱 한 번 하루 했을 뿐인데 와, 한 일주일 가더라고. 너무 힘들어. 근데 평생 농사를 짓는 농민들을 보게 되면 되게 존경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쌀 한 돌도 안 남기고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이 찌는 부작용이 있긴 한데, 그래도 쌀 한 돌이 정말 귀해요, 여러분. 농사 짓기가 쉽지가 않다니까. 하지만 그분들이 더 힘든 건 소작농일 경우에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예컨대 내가 뭐 100만 평을 경작을 해요. 해서 예컨대 정말 잠 안 자고 딸 키우듯이 벼농사를 지어가지고 뭐 10석을 만들었어. 그러면 나는 5석밖에 못 가져가는 거예요. 대신에 땅을 빌려줬다는 이유 때문에 반을 줘야 되는 거지. 얼마나 불합리해. 그게 곰은, 곰이 아니지. <laughs> 재주가 아니죠. 곰이 재주를 부리고 <laughs> 돈은 사람이 가져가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약용 선생님의 여전론을 보게 되면 농민에게만 토지의 점유권과 경작권을 부여하자. 아주 좋은 정책이지만 내가 몇 번 얘기했죠. 서민한테, 백성한테 좋은 정책은 가진 자들한테는 좋은 정책이 아니다. 그래서 실현이 전혀 될 수 없었던 정책이고요. 이 농업중심 개혁론자들은 토지제도의 개혁을 통해서 당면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자라는 입장이었습니다. 반면에 상공업 중심 개혁론자들은 청나라와의 통상확대와 문물 수용 등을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청나라와 더 활발하게 교류하고 청나라의 문물을 더 활발하게 받아들이면 당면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이제 상공업 중심 개혁론자들을 북학파. 아까 효종의 북벌론 생각나죠? 조선반도 입장에서 북쪽이면 만주지방이니까 청나라를 의미하는 거고요. 북학파는 당연히 청나라의 학문을 받아들이지 않은 파니까 당연히 이제 청가의 통상학대와 문물 수용 등을 주장하는 학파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실학은 이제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어렵지 않고요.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외우고 넘어가야 될 거는 두 개입니다. 유형원의 균정론하고 정약용 선생의 여전론. 이 두 가지만 확실하게 외우시게 되면 실학과 관련된 문제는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다는 사실 명심하시고요. 참고로 이분이 다산 정약용 선생님 되시겠습니다. 아주 훈남이시네요. 실물 보니까 영화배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포인트는 병인양요입니다. 병인양요. 우리 한국 역사에서 병자가 들어가는 시기는 좀 병신 같은 일들이 많이 벌어졌어요. 병자호란이라든지 병인양요 같은 일들이 벌어진 거죠. 병인양요는 1866년, 참 날짜도 정말 좋아요. 연도도 66년. 원인은 병인박해. 병인박해가 뭐냐면 그 1866년부터 71년까지 진행됐던 조선 최대 규모의 천주교 박해 사건입니다. 자, 천주교는 그 당시에 어디로부터 왔을까요? 유럽에서 왔죠. 유럽에서. 유럽에서 왔는데, 자, 이 당시에 조선 정부에서 그 조선인들만 죽인 게 아니고 이제 그 사제들, 유럽 출신의 유럽인 사제들도 같이 이제 죽여버리는 거죠. 천주교를 전파했다는 이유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끈하는 겁니다. 유럽에서. 자, 프랑스도 발끈한 거죠. 왜? 프랑스 사제가 왜 발끈하겠어? 프랑스 사제가 죽어버렸으니까 발끈하는 거지. 그러니까 프랑스가 자, 이걸 구실로 해서 강화도를 침략합니다. 침략해서 자, 병인양요하게 되면 이 두 단어만 알고 계시면 아, 이거 병인양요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문수산성, 정족산성에서 전투, 이 두 단어만 나오게 되면 아, 이거는 병인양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문수산성과 정족산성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의외로 조선군이 분투를 합니다. 분투를 하고 당황한 프랑스군이 퇴각을 하는데 그냥 퇴각하지 않고 분하잖아. 미개한 조선군대에게 패해서 돌아가니까. 그래서 규장각의 기능을 강화했다는 게 앞에 나왔었죠. 정조시대 때. 근데 이게 규장각이 뭐라 그랬지? 도서관이라 그랬잖아. 그런데 그 당시에 조선은 이런 기록문화 체제가 정말 잘 돼 있었어요.
불이 날 수도 있고 하니까 또 사본을 저장했던 장소가 따로 있었던 거야. 강화도에 외규장각이라 그래서 규장각의 사본이 하나 더 있었던 곳이죠. 이 외규장각을 불태워버리고 의궤 등 각종 문화유산을 가져갑니다. 약탈해 가는 거죠. 그래서 프랑스 박물관에다가 자, 당당하게 전시를 하고 있는데 이 의궤가 한번 돌아왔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타고 있는 KTX가 사실 프랑스 떼제베 거잖아요. 떼제베가 한국에 도입됐는데 그때 이제 프랑스 입장에서는 테제베를 팔아야 되니까 한국에다가 병인양요 때 약탈했던 문화재를 돌려줄게요 하면서 의궤를 일단 먼저 보냅니다. 보냈는데 떼제베를 이제 팔아버리니까 실제 오케이 우리 떼제베 살게 샀는데 그 이후로 그 약속이 이행이 안 됐어요. 왜 이행이 안 됐냐면 이제 프랑스 정부에서 반발한 거지. 이거 프랑스의 재산이다. 프랑스의 문화유산인데 왜 가져가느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가 사실 섬나라 유럽의 짱깨라고 불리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좀 막무가내인 게 있죠. 그래서 이제 외규장각을 불태우고 의궤 등 각종 문화유산을 약탈을 했다. 그 결과 흥선대원군이 열받았다. 열받아서 어떻게 했다? 야, 니네들하고 안 놀아. 그래서 척화비를 건립을 했어요. 척화비는 뭐냐면 우리는 서양 오랑캐들하고는 안 놀 테니까 오지 마셈. 예? 와도 환영 안 해줌. 오면 이제 싸움밖에 할 수가 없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의지를 담은 척화비를 건립을 했습니다. 건립을 했죠. 여기 병인양요 말고도 신미양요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병인양요는 프랑스가 벌인 짓이고 신미양요는 미국이 벌인 짓입니다. 제네럴 셔먼호라는 사건을 구실로 강화도를 침략했는데요. 강화도가 동네 북이야, 동네 북. 근데 제네럴 셔먼호 사건은 뭐냐면 똑같은 시기입니다. 1866년도에 미국 상선인 제네럴 셔먼호가 이제 대동강에 와서요, 조선 관리를 납치하고 이제 민간인을 죽이면서 요구를 합니다. 자, 우리의 평화롭게 너네들하고 무역하고 싶어. 좀 약간 말이 좀 이상하죠? 조선 관리를 납치하고 민간인을 죽이는데, 자, 우리의 목적은 평화롭게 무역을 하고 싶은 건데 니들이 우리 말을 안 들으니까 조선 관리를 납치하고 민간인을 죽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 주장을 할 때는. 그런데 이제 그 만행을 저지르다가 대동강에서 화가 난 조선 백성들한테 이제 통째로 불타게 됩니다. <laughs> 통째로 불타가지고 사라지게 되죠. 그 사건이 제네럴 셔먼호 사건입니다. 그게 신미양요의 배경이 되었다는 건데, 한국사에서는요, 병인양요가 주로 강조가 되고 있고요. 신미양요는 병인양요의 부속적인 개념으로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 한국사에서는 병인양요에 대한 얘기, 그 중에서도 이제 문수산성, 종족산성에 대한 얘기만 알고 계시면 문제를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아셔야 될 게 위정척사 운동인데요. 외세 및 외구 문물. 자, 외국입니다. 외국 문물인데 외구. 뭐 일본의 문물일 수도 있겠네요. 그죠? 문물을 배척하고 유교 전통을 지킬 것을 주장합니다. 말 그대로 한마디로 성리학 이외에는 다 필요 없다. 어느 정도까지 어떤 느낌이냐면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게 IS 문제가 되고 있죠. 그 알라가 최고다. 알라를 믿지 않으면 어떻다? 다 죽어야 된다. 뭐 그런 논리잖아. 그런 논리와 비슷한 거죠. 성리학 이외에 모든 종교와 사상을 배척하는 거야. IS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위정척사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성리학의 전통을 지키겠다. 하지만 열려있지는 않은 거죠. 물론 좀 표현이 비교가 좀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감히 어떻게 이 IS와 비교하는 것 자체가 불경스럽긴 한데 성리학 이하의 모든 종교와 사상을 배척했다라는 게 이제 위정척사 운동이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혹시나 위정척사 운동과 관련된 관계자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신다면 불쾌하셨다 그러면 죄송합니다. 자, 이게 그 병인양요 당시의 지도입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 자, 종족산성 나오죠? 그 다음에 문수산성 나오죠? 쭉. 자, 종족산성, 문수산성에 대한 얘기만 나오게 되면 병인양요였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1866년, 66년. 외우기 쉬워요. 그냥 억지로 외우지 말란 말이야. 66을 변환시켜봐. 6은 어떻게 봐요? 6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약간 욕같이 보입니다. 이게 손가락이 여기 있죠? 자, 펼쳤을 때 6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약간 뭐 욕을 하는 모양이 될 겁니다. 자, 욕이 두 번 나오죠? 그러니까 왜 욕을 하겠어 우리가? 침략을 당했기 때문에 욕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1866년에 두 번 침략 당했잖아. 그죠? 병인양요, 그 다음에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두 번 겪었잖아. 그러니까 66년에 발생할 수밖에 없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강화도 조약 정말 중요하죠. 1876년. 자, 1866년에 양요가 일어났습니다. 그 이후 10년 만에 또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때부터 일본에게 이제 끌려가는 상황이 되는 거죠. 나쁜 새끼들. 자, 강화도 조약은 1876년에 체결됐습니다. 쉽게 외울 수 있어요. 18. 우리 입장에서는 18이지. 왜? 치욕적이니까. 18, 76, 치욕. 18, 76. 아, 치욕스럽다. 강화도 조약이 치욕스러우니까 1876년에 맺어진 겁니다. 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우리 조상님들께서 역사적 사건을 아주 센스 있게 그 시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후손들이 헷갈릴까봐 아주 외우기 쉽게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1876년 강화도 조약, 치욕적이었다. 18 치욕이었어. 왜 치욕이었냐면 불평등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치욕이야. 이 전개를 보시게 되면은요, 이제 운요호라는 일본 배가 있습니다. 이 배가 이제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문제가 뭐냐면 사전 통보 없이 들어오는 거야. 들어왔는데 당연히 사전 통보 없이 들어오니까 어때요? 야, 왜 들어와? 조선 수군이 이제 경고를 하고 포를 날리는 거지. 그러니까 운요호는 아싸 걸려들었어 하면서 같이 포를 쏘는 겁니다. 자기 입장에서는 우리는 평화롭게 그냥 왔는데 조선 수군에서 발포를 하니까 우리도 발포를 했다. 이런 논리를 억지로 부릴 수가 있는 거잖아. 일본 애들 특징이 억지 부리는 거잖아요. 억지로 부려놓고서 자기들이 힘으로 눌러버리는 거니까. 일단 이 강화도 조약의 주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일단 항구를 개항합니다. 세계 항구를 개항하고요. 진짜 치욕스러워요. 왜 치욕스럽냐면 해안 측량권을 허용합니다. 그리고 영사재판권을 인정합니다. 해안 측량권이 뭐냐면 우리 한반도 앞바다에서 쪽발이 애들이, 아 죄송해요. 이렇게 너무 감정이 격해져서 외놈들이 아무런 방해 없이 자기들 땅인 양 해안에 뭐가 있고 해안의 지도는 뭐가 있고 돌멩이는 어디에 있고 섬은 뭐가 있고 섬의 특징은 뭐고 이런 거를 자기들 마음껏 조선정부 허락 없이 할 수 있어. 이거 치욕이지, 치욕. 쉽게 얘기하면 대문을 열어놓고 그 대문에서 도둑놈들이 할보해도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진짜 치욕적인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영사재판권. 쉽게 얘기하게 되면 일본 사람이 와서 한국 사람을 죽였어. 죽였는데 한국법으로는 사형인데 한국법을 적용 못 시키는 거야. 왜? 대일본 제국의 시민이기 때문에. 미개한 조선의 법으로는 처벌하면 안 돼. 그게 영사재판권이에요. 불평등 조약이잖아. 평등하지 않은 조약이에요. 근데 웃긴 건 얘네들이 문제를 일으켰다니까? 조선 해안을 탐측 연구하기 위해 왔다는 핑계를 대고 강화도 앞바다에 불법으로 침투했는데 당연히 싸우지. 쫓아내지, 불법이니까. 그런데 조선수군이 공격을 하니까 얘들 또 함포사격을 하고 상륙해서 조선군을 공격하는 등 인적, 물질적 피해를 입혔는데 오히려 힘에 밀려가지고 불평등 조약을 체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치욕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18, 76 그게 강화도 조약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강화도 조약에서 운요호는 이렇게 생겼어요. 전쟁기념관에 가면 이제 실제적으로 운요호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배하적 때문에 이제 그 불평등 조약이 체결이 됐습니다. 18세기라고 적혀있네요. 정말 18스러운 배입니다.
자, 개항 이후의 경제 변화도 중요합니다. 강화도 조약이 체결된 이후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왜? 불평등 조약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불리한 내용들이 많이 체결된 거죠. 불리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많은 부분, 불리한 부분들이 엮이게 되는 겁니다. 일단 조일무역 규칙을 한번 보시죠. 이걸 제1차 조일 통상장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강화도 조약이 체결됐던 18, 76년도에 이제 체결이 됐습니다. 특징은 강화도 조약의 부속 조약인데 내용 보시게 되면 진짜 개새끼들이에요. 진짜 나쁜 새끼들이야. 무관세, 그러니까 관세도 안 내도 되고, 무항세, 보통 항구에 들리게 되면 물도 사야 되고 항구 이용료를 내야 되잖아. 근데 그것도 안 내. 그리고 조선반도에 조선에서 생산된 곡물을 무제한 가져갈 수 있다. 완전 칼만 안 들었지 강도야. 아, 칼도 들었구나. 완전 개새끼 강도예요. 근데 웃긴 건 조선에서 이걸 허락해줬어. 그 이유가 재밌는 게 몰랐어, 조선은. 그 당시 이런 협정을 맺은 게 처음이기 때문에 너무 어설프게 당했어요. 무관세, 무항세, 무제한 곡물이 당연한 줄 알았던 거지. 이건 뒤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조선국 항구에 거주하는 일본인은 양곡을 수출입할 수 있다. 이것 때문에 무슨 사건이 벌어지냐면 방곡령이 벌어집니다. 이 방곡령도 제가 뒤에 설명드릴게요. 일본국 정부에 소속된 선박은 항세를 납부하지 않는다. 하여튼 완전 불평등이죠. 우리가 힘이 있어. 내가 힘이 있으니까 무력으로 뺏겠어. 불만 있어? 네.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런데 무관세, 무항세, 무제한이 말도 안 되는 정책이 미국 때문에 바뀝니다. 자, 보시게 되면 조미수호통상조약이 1882년에 체결이 되는데 이때 미국과 수호통상조약을 체결하면서 관세권을 설정하는 거예요. 자, 일본하고 했을 때는 무관세, 무항세, 무제한 곡물 등 불평등한 조약을 강조했지만 미국하고 하다 보니까 미국이 관세권을 설정해주네. 그러니까 조선 정부도 뭐야? 이게 되는 거였어? 그래서 일본은 어쩔 수 없이 등 떠밀려서 관세권을 설정하게 되는 거죠. 왜? 그 당시 미국은 지금도 강대국이지만 그 당시 미국도 강대국이었어요. 그 강대국이 조선하고 같이 관세권을 설정하니까 이 일본 애들이 어떻게, 일본 애들 특징은 뭐야? 힘없는 애들한테는 정말 약하고 힘없는 애들한테는 정말 강하잖아. 미국이 강하니까 어때? 강한 미국이 조선하고 관세협정을 맺으니까 어쩔 수 없이 자, 조일무역규칙에서 있었던 무관세, 무항세, 무제한 곡물 등의 내용을 등 떠밀려서 설정하게 됩니다. 자, 그게 뭐냐면 조일 통상장정이에요. 1883년도에 관세권을 설정하는데요.
자, 입항하거나 출항하는 화물은 관세를 납부해야 된다. 이게 당연한 거지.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왔을 때는 당연히 관세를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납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거를 지들은 무항세, 무관세, 미친 새끼들이죠. 그죠? 도둑놈들이지. 조선국에서 쌀을 수출을 금지하려고 할 때는 1개월 전에 일본 영사관에 통보한다. 방곡령 사건인데 이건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관세권은 말 그대로 세금을 부여할 수 있는 권리고요. 참고적으로 여러분 아셔야 될 게 통리기무아문. 통리기무아문은 조선 후기 변화하는 국내외 정세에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설치한 관청입니다. 국내외의 이제 정치 군사의 일체를 총괄하는 업무를 관장을 했던 기관이 통리기무아문이다. 이 놈 알고 계시면 이제 문제를 푸는데 지장이 없겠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방곡령 사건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이거는 좀 기니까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